자, 다음 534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악 한 곡을 내려받는 비용이 700원인 어떤 음악 사이트가 있다. 매달 5,000원을 내면 무제한으로 음악을 내려받을 수 있는 상품이 있다고 할 때 한 달에 몇 곡 이상 내려받으면 상품에 가입하는 것이 유리한지라고 했죠. 어떤 금액 문제에 있어서 유리하다는 것은 더 저렴하다, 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려해서 부등호를 표시해주면 되겠고요. 구하려고 한다. 한 달에 몇 곡 이상 내려받으면 이 상품에 가입하는 것이 유리한가? 끝에 가서 이제 몇 곡이라고 하는 미지수 x를 미지수 x로 놓아주어야 하는 것이 바로 곡수, 다운받을 곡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x로 놓고 식을 만들어 보면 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 곡당 700원이니까요. x곡을 받으면 700 곱하기 x, 700x 원이 되겠죠. 금액이요. 한 곡을 그냥 받을 때는 이러한 금액이지만 이것을 이제 회원 가입을 해서 한 달에 5,000원을 내게 되면 무제한으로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5,000을 우변에 적어줍니다. 그러면 5,000원을 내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것은 5,000원을 내는 것이 더 저렴하다, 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700x라는 비용이 더 이제 비싸지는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00x가 5,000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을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풀어주게 되면 역시 금액에 대한 문제 양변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10의 거듭제곱을 나눠주게 되면 100으로 나눠주면 되고요. 그리고 공 두 개씩을 없애주면 7x는 50보다 크다라는 좀 더 간단한 부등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양변을 7로 나누게 되면 양수로 나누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에는 변함이 없고요. 7분의 50인데요. 7분의 50은 대략 소수로 나타나게 되면 7.1 하고서 소수점 아래가 계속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x의 범위는 7.1보다 크다가 되는데요. 그럼 이 곡 다운받을, 내려받는 그 곡이라고 하는 것은 뭐 소수점이 아니라 당연히 자연수로 나오겠죠. 7.1보다 큰 그 범위에서의 자연수. 그래서 몇 곡 이상이니까 몇 곡부터는 회원 가입하는 것이 유리한가라는 얘기인데요. 그것은 바로 7.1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8곡부터, 즉 8곡 이상 다운받게 되면 그때는 5,000원을 내고 회원 가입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저렴하다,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